네, 안녕하세요. 농구원샷의 둘기입니다. 탕탕.
네, 안녕하세요. 농구원샷의 노가네십니다.
네, 저희가 오늘 다룰 주제는 지난번에 했었던 농구 최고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선수들 국내 편에 이어서 NBA 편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지금 3점 슈터 스페셜리스트로 지금 반열에 오르고 있는 스테판 커리. 스테판 커리가 이제 유전자 하면 이제 뭐 보통 뭐 세스 커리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형제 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버지가 델 커리 혹시 알아?
그냥 아버지가 농구 선수였다는 정도만 알고 있어요.
아버지가 그냥 NBA 농구 선수였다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 델 커리가 이제 선수 시절에 NBA에서 이제 17시즌을 뛰었고 수비보다 이제 공격에 되게 강한 3점 슛 스페셜리스트였어. 후보였거든.
네.
식스맨임에도 불구하고 주전보다 출전 시간이 많았던 경기가 많았어. 출전 시간 득점 1위, 통산 득점 1위가 델 커리였어.
어,
오랫동안. 2019년도 루 윌리엄스가 그 기록을 깨면서 통산 득점 1위로 경신을 했지.
음,
그래서 공격력이 강한 선수라 주전으로 뛰려면은 공수가 어느 정도 가능해야 되는데 사실 수비력보다는 공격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여서 이게 주전으로는 못 뛰었지만 주전보다 출전 시간이 많이 뛰었던 선수다.
네.
첫째 아들 스테판 커리에 우리가 굉장히 조명을 많이 하잖아.
네.
근데 둘째 아들 세스 커리가 역시 3점슛 스페셜리스트인데 세스 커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이제 무한도전에 나왔을 때 처음에 그때 농구 잘 모르니까 커리 그 매니저인 줄 알았어요.
음, 음.
<laughs> 아, 진짜로 진심으로. 그래서 매니저여가지고 이제 동생이 매니저 역할하고 이제 같이 와서 이제 한 줄 알았는데 이제 NBA 선수였더라고요.
현역 중에 3점슛 성공률 1위가 누군지 알아?
아, 그거 기사로 봤어요. <laughs> 세스 커리가 1위라고.
어, 세스 커리가 1위고 심지어 NBA 전체 통틀어도 성공률이 2위야. 1위는 누굴까?
1위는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음.
레이 알렌,
레이 알렌? 레이 알렌 없어.
밀러, 버드,
밀러도 아니야. 래리 버드도 아니야. 힌트로 지금 감독이야.
아, 필.
필?
아, 아니, <laughs> 아니, 커, 스티븐 커, 스티븐 커.
필 잭슨? <laughs> 맞아. 지금 스테판 커리가 골든스테이트에서 뛰고 있는데 스티브 커 감독이 이제 시카고 불스의 조단이랑 같이 왕조를 이끌었잖아.
네. 네.
45.4% 성공률로 통산 1위에 올라있어. 그 뒤가 지금 세스 커리야. 그래서 어쨌든 아버지, 형, 동생 굉장히 뛰어난 슛에 대한 유전자를 물려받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커리 형제들이 3점을 이게 잘 던지게 된 게 아버지가 좀 티칭을 해줬겠네요.
그 후천적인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거든. 근데 이렇게 정점을 찍은 거는 분명히 유전자 DNA가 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해.
왜냐면 옛날에 커리 어렸을 때 영상 보니까 슛을 여기서 쏘더라고.
음.
여기서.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커리가 그 슛폼이 좀 닮았어. 이제 아버지랑 좀 닮았는데 shatter shooter라고 가슴에서 쏘기 때문에 사실 대학교 때까지도 슛이 너무 좋았지만 NBA 가면은 이렇게 쏘는 슛은 작은 키기 때문에 큰 키 수비하는 선수들한테 다 막힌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커리가 상위 픽이 되지 못했거든.
아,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 통하잖아. 오히려 스텝 백이나 롱 쓰리를 많이 쏘기 때문에 안 걸리는 거야. 슛뿐만 아니라 볼 핸들링이랑 뭐 그 패스 센스나 이런 것들 또한 거의 뭐 최정상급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이제 세스 커리가 동생이 지금 성공률이 더 높잖아요.
음, 음, 음.
형보다는. 개수로 치면은 형보다는 아래잖아요.
아, 개수는 이제 커리를 따라갈 자가 없지.
네. 근데 왜 동생은 더 형보다 주목을 받지 못하나?
3점에 국한되지 않고 커리는 그 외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뛰어나. 3점 슛만 해도 일반적으로 타이밍 갖고 그냥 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세스 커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오픈 찬스를 좀 많이 쏘는 편이고, 스테판 커리는 터프 3점도 되게 많단 말이야.
아, 그냥 막 수비수 두 명 달고 쏘고 뭐
어, 달고 쏘고 3점 바스켓 얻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스타성이 생기는 거지.
인사이드도 하던데 가끔?
시도 자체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동생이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 그 스테판 커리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슛만큼은 나보다 동생이 훨씬 좋다.
아무래도 제 생각에 그 커리의 그 동생을 향한 발언은 동생 챙겨주기.
음. 챙겨주기지만 실제 그냥 지표가 그렇게 또 나와 있으니까.
왜냐면 만약에 동생이 아니라 남이었으면은 저 기록은 거품이다라고 할 수도 있어. 진짜 그냥 다른 선수가 나는 커리보다 그런 성공률이 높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만약 그런 기록이 있으면. 근데 동생이 아니라 남이면은 뭔 소리야?
아, 그럼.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되게 자비롭게 그냥 내 동, 예,
그건 확실히 있는 게 동생이 많이 형보다 이제 뜨지를 못했잖아.
예. 그냥 저처럼 그냥 그 무한도전 때 매니저인 줄 알고 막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커리 엄마가 동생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한 적도 있어, 인터뷰에서.
아, 형은 너무 잘 됐으니까.
이미 뭐 잘 됐고, 동생도 잘 되고 있는 과정이야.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커리 가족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엔 누가 있을까요?
LA 클리퍼스의 닥 리버스 감독의 아들인 오스틴 리버스. 오스틴 리버스는 현재 휴스턴에서 뛰고 있고, 앞서 얘기했던 세스 커리가 매형이야. 그러니까 닥 리버스의 딸과 세스 커리가 결혼을 했어.
아, 와, 뭐 완전 다 해먹네.
거기 2세도 장난 아니겠지? 이게 아들인 오스틴 리버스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버지 피를 물려받아서 듀크 대학교 팀 내 득점 1위, 출전 시간 1위 쭉쭉 찍으면서 지금 거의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야.
현재 휴스턴에서도 잘하고 있나요?
굉장히 잘하고 있고 전에 있던 팀이 이제 LA 클리퍼스였거든. 아버지 밑에서 선수 생활을 했었지.
아,
작년 11월에 LA 클리퍼스랑 휴스턴이랑 붙었단 말이야. 중간에 뭔가 트러블이 일어나면서 아버지인 닥 리버스 감독이 막 심판한테 강하게 항의를 했어. 근데 그때 옆에서 오스틴 리버스가 이제 상대팀이잖아. 어떻게 했는지 알아?
네.
옆에서 테크니컬 주라고.
아,
<laughs> 근데 재밌는 게 진짜 테크니컬 받았어.
오, 네.
받고 TV 화면에 나왔어. 그래서 별명이 우리나라에서는 별명이 브류스틴.
아, 아버지랑 그 선수 시절 때 비교해 보면은 뭐 포지션이라든가 뭐 이게 뭐 같은지 다른지가 궁금하거든요.
<laughs> 닥 리버스 감독 같은 경우에는 감독으로 성공한 선수.
아,
내가 노가넷이잖아.
네.
케빈 가넷이 처음 우승한, 보스턴에서 처음 우승했을 때 감독이 닥 리버스.
아, 또 그렇게 연결이 되는군요.
그리고 오스틴 리버스는 아버지 덕에 어쨌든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어. 물론 유전자도 물려받았지만.
음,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활약도 나쁘지 않고, 근데 이제 클리퍼스에 있을 때는 아버지가 계속 아들을 출전을 많이 시킨다라고 해서 또 논란이 일기도 했는데, 어쨌든 휴스턴에 와서도 쏠쏠하게 그냥 주전 혹은 가끔 이제 식스맨으로 활약을 하고 있지.
음. 선수 때를 비교해 보면은 아들은 아버지보다 좀 더 잘 나가고 있는 거네요.
그치.
네.
자식 농사를 잘했다고 봐야 되는데 그 농사가 잘 됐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laughs> 브류스틴이 됐지.
아, 네. 네, 이렇게 리버스 부자 지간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습니다. 또 다음에 소개할 가족은?
이번에 얘기할 선수는 아버지 때문에 더 유명해진 선수, 론조볼, 그리고 아버지인 라바볼.
아,
노이즈 마케팅을 하려고 어그로를 끄는 좀 개소리 발언들을 많이 해서 오히려 아들이 유명해졌지.
음, 아버지가 좀 방송에 나와서 좀 이걸 털고 다녔나 보네.
많이 털었어. 일단은 론조볼로 보면은 유망주는 맞아. LA 레이커스의 1라운드 2순위로 뽑혔고, 처음으로 유명해진 거는 슛폼이 되게 괴상해. 슛을 이렇게 쏴.
아,
이렇게 말려서 올리는 3점 슛을 쏘는데, 이게 서머리그까지는 괜찮았는데 정규 시즌이 들어가면서 성공률도 많이 떨어지고 활약을 좀 미미했지.
음,
그래서 슛폼도 바꿔가지고 최근에는 좀 슛이 좋아지기는 했는데, 아들은 그냥 어느 정도 유망주였고, 근데 르브론 제임스가 LA에서 이제 갈매기를 데려오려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론조볼이 지금 현재 뉴올리언스에 있는데, 그때도 이제 아버지 라바볼이 LA 레이커스는 평생 앞으로 우승 못할 거다 막말도 했고, 아버지 라바볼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대학교 때까지 농구를 했어. 근데 잘 못했어. 프로는 NFL.
아, 농구를 잘 못했는데 미식축구로 갔어요?
미식축구로 갔는데 거기서도 마이너리그에 한 시즌밖에 못 뛰었어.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아무것도 못했지.
아,
그다음부터 이제 자식 농사를 열심히 해가지고 아들을 셋을 낳아서 세 명 다 지금 유망주 농구 선수. 그 론조볼이 첫째 아들이 먼저 지금 NBA 들어가서 잘 하고 있는데 문제는 너무 어그로를 끄는 듯한 막말이 많았다.
오.
그 어떤 개소리가 있었냐면은 전성기에 내가 조던과 1대1 하면은 킬해버릴 거다. 르브론 제임스를 욕하기도 했지만 르브론 제임스 아들이 농구를 하면은 망할 거다.
어,
내 아들은 이미 스테판 커리보다 나은 선수다. 사실 근데 그게 노이즈 마케팅에 좀 성공을 했다고 봐야 되는 게 론조볼이 그 정도로 막 실력이 있는 선수는 아니, 현재는 아닌데 아버지 막말로 좀 많이 알려지긴 했어, 국내에서도.
네. 몇 번 이제 들어보긴 했는데 사실 어떤 선수인지 잘 모르거든요. 제가 아는 선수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그런 선수였군요.
음, 음. 둘째 아들, 셋째 아들도 지금 이제 NBA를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앞으로 기대되는 선수들. 하지만 앞으로 아버지의 막말도 기대가 되긴 하지.
아, 운동선수들 보면은 이제 항상 이제 부모들이 이제 같이 따라다니잖아요.
음, 음.
이게 좋은 쪽으로 영향을 주는 것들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이제 막말을 통해서 그 선수들의 이제 플레이까지 이제 멘탈까지 건드려서 또 악영향이 끼칠까봐 좀 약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별나거나 좀 극성인 엄마 아빠들은 많은데 이렇게 막 어그로를 심하게 끄는 막 개소리를 하는 아버지는 없었지.
거의 1tier네, 1tier.
근데 문제는 아들들도 그 아버지의 그런 막말에 크게 반응이 없어.
그냥 아예 무대응이구나.
그러니까 약간 그 가족끼리 짠 거 아닐까. 이게 노이즈 마케팅을 하려고 짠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
멘탈이 강한 거네. 네.
아들들은 뭐 별로 신경 안 써.
네. 그러면 뭐 플레이 영향이 뭐 전혀 없겠네요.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전혀 없어.
네.
그리고 지금 뉴올리언스 가서 레이커스 있을 때보다 지금 훨씬 잘해.
아, 오히려 막말을 하면 할수록 더 이제 약간 그거 <laughs> 더 버프를 받고 더 잘하나 본데.
커지는 거지. 어.
네. 네, 이렇게 이제 볼 가족까지 이제 알아봤고요.
음.
그 외에도 또 다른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NBA는 굉장히 그 형제나 부자지간들이 많긴 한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재밌는 가족들만 몇 가족 뽑자면은 1993년생 한국의 이제 아이유 친구로 유명한 스티븐아담스.
네.
우리나라의 비시즌 때 왔었고 지구에서 가장 강한 유전자를 갖고 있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위로 형 누나가 무려 17명.
17명?
스티븐 아담스는 거의 NBA에서도 피지컬로 거의 탑급이거든. 17명 중에 막내인데 누나 중에 포환 금메달리스트가 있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누나들 형들한테 이제 맞고 자랐는데 그 투포환 금메달리스트 선수 누나한테 좀 많이 맞았나 봐.
와.
근데 NBA 몸싸움 정도는 별거 아니다 라고 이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집안이 어마어마한 유전자를.
인자강이네, 인자강.
누나들이 지나갔다가 그냥 건들기만 해도 하루에 17대 맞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해야 될 게 우리 슈퍼스타로 이제 이미 성공한 르브론 제임스하고 웨이드, 드웨인 웨이드의 아들.
어, 네.
르브론 제임스 첫째 아들이 르브론 제임스 주니어, 브로니 제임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지금 180 초반 가드이고 아버지 타고난 재능을 이어받아 그 작은 키에도 지금 덩크를 자유자재로 하는 선수.
180의 덩크를, 아, 네.
우리보다 작은데 아버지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뭐 점프력은 어마어마하고 운동 능력 자체가 그냥 넘사벽.
네. 네.
르브론 제임스가 40 가까이 된 것을 감안하면은 앞으로 한 5년 정도 후면은 아들과 같이 NBA를 뛸 수 있다.
부자가 동시에 이제 리그에서 뛴 기록이 있나요?
그 기록을 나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지금 뭐 그걸 거의 최초라고 보는 것 같아. 이슈가 되고 있어. 르브론 제임스 아들이 과연 아버지랑 같이 뛸 수 있을까?
한번,
45까지만 버텨준다면은 아들과 NBA 리그를 같이 뛸 수 있는, 혹은 같은 팀에서도 뛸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는 거지.
네. 오, 오. 고졸 신인으로 합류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얼리로 오면은 더 빨리 이제 올 수가 있지.
네, 맞아요. 네.
드웨인 웨이드 아들이 르브론 제임스 아들과 함께 같은 고교팀에서 활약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또 이슈가 됐지. 이제 캘리포니아주의 뭐 캐니언 고등학교라고 있는데 이제 같은 팀에 뛰게 됐어.
어, 완전 뭐 고등학교 쓸고 다니겠네, 둘이서.
다 쓸고 다닐 거야 아마.
네. 아들 경기 보러 갈 거 아니야?
아들 경기 보러 가지. 엄청 엄청 많이 보러 가는 걸로 유명해.
보러 가면 완전, 와, 난리 나겠네, 진짜.
어, 그쪽은 뭐 그런 지방인가 봐.
네.
같은 동네 출신이 또 이제 스테판 커리잖아.
네.
그 스테판 커리 경기도 대학교 때 많이 보러 가고 그랬어. 르브론 제임스가 NBA에서 이제 클리블랜드에 있을 때.
어, 어, 어,
아들 경기도 지금 많이 보러 가는 걸로 알고 있어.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형제들인데 삼형제, 그러니까 홀리데이 삼형제가 있어. 주루 홀리데이, 에런 홀리데이, 저스틴 홀리데이. 작년 12월 29일 날 NBA 사상 처음으로 삼형제가 같은 경기에 출전하는 진풍경이 연출이 됐. 주루 홀리데이가 뉴올리언스고 에런 홀리데이랑 저스틴 홀리데이가 인디애나. 동시 출전은 무산됐지만 삼형제가 같은 경기장에서 만난 경우가 한 번 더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2019년도 MVP 아데토쿤보. 그러니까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이제 둘째고 형이 타나시스 아데토쿤보 같이 이제 밀워키에 있고 동생이 코스타스 아데토쿤보 이제 LA 레이커스에 있고 이제 유명하진 않은데 이 세 명이 또 같은 경기장에 있었다.
어.
뭐 같이 이제 시합장에 홀리데이 삼형제처럼 투입은 못했지만 뭐 이런 이력도 있다.
삼형제가 다 NBA에서 뛰면은 부모님이 되게 든든하시겠다.
너무 행복하실 것 같은데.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고.
<laughs> 그리고 쌍둥이 사례가 있어. 브룩 로페즈랑 로빈 로페즈 쌍둥이가 지금 있는데 시카고에서 뛰었던 동생 로빈 로페즈, 이거 머리가 약간 산발인 그 선수가 있거든.
네.
작년에 2019년도에 밀워키랑 계약을 하면서 형 브룩 로페즈가 원래 밀워키 소속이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한 팀에서 계속 뛰게 됐어.
음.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면은 3세들, 무슨 주니어, 3세 이런 선수들이 많거든. 지금 NBA에 아버지 이름을 딴 선수들, 팀 하더웨이 주니어, 래리 낸스 주니어, 글렌 로빈슨 3세, 그 2세, 3세들, 주니어들, NBA 미래를 책임져줄 뼛속까지 농구 DNA 그런 선수들이 많다는 거지.
네. 네. 네, 이렇게 농구 유전자를 물려받은 최고의 선수 NBA 편을 좀 정리해봤고요. 뭐 저희가 이게 다루지 못한 선수들이 분명히 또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선수들 있으면 댓글로 조금 달아주시면
2021년도에
2021년도에도 새로 업데이트해서 다루거나 아니면 저희도 댓글로 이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시간 분량상 모두를 다룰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알려진 선수, 오늘 중요한 선수들 위주로 이제 다뤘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이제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농구원샷!
농구와